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입니다. 어, 이번에는 여성질환, 질, 자궁, 난소, 이 전반적인 여성질환의 에, 원인 및 치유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동양에서는 음양오행적으로 보면은 설명을 할 때 지금 만병, 이렇게 어떤 여성질환뿐만 아니라 모든 만병의 원인은 육장육부라고 해가지고 모든 장부에 육장육부 다 여섯 가지 어떤 큰 장부들이 변화가 생겨서 음양, 허실, 한열에 이렇게 문제가 있으면은 만병의 통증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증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은 육장육부의 어떤 부분에 닿이는 기운이 닿이는 어떤 기혈, 그 기혈에 어떤 특정한 이제 기혈이 순환장애가 발생하든지 그 어떤 기운이 약해질 때 그러면은 그런 부분이 발생하는데, 일단은 여성질환은 질, 자궁, 난소의 어떤 장부의 특징은 일단은 육장육부로 이렇게 분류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오행상으로 이렇게 제가 먼저 분류를 하겠습니다. 오행상으로 분류를 하면은, 어, 일단은 신장방광에 속합니다. 자궁하고 일단 난소는 신장과 방광의 기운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자궁과 난소가 발생하는데, 그러니까 자궁하고 난소에 단순하게 문제가 생기지는 않고 특히 신장 방광이 나빠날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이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생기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동양적인 거를 좀 이해를 하고 싶으시면은 본인이 진짜인지 아닌지 알고 싶으신 분은 신장 방광이 나빠날, 나, 어, 나빠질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쭉 보시면요, 본인이 자궁과 난소뿐만 아니라 그 모든 증상이 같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방광이니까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신장의 문제는 보통 심각해져야 생기는 거니까 별 필요가 없지만 방광의 문제라든지 신장이 나쁠 때 허리가 아프다든지 뒷골이 땡기고 눈이 침침해지고 귀에 문제가 이명이 생긴다든지, 그 다음에 혈액이 청소가 안 되기 때문에 신장이 나빠지면은 콜레스테롤이 생기고 만성피로가 생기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와 같이 본인이 자궁과 난소의 문제가 분명히 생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서 전체적으로 이 장부를 좋아지게 하는 방법을 실천을 하시면은 동시다발적으로 없애는 거지, 자궁은 자궁대로, 방광은 방광대로, 난소는 난소대로 이렇게 치유를 하시면요, 끝이 없고 원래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시면은. 그 다음에 자, 특히 자궁은 보면요, 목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간장 담낭의 기운이 약해지는 증상도 같이 나타날 때 자궁에 문제가 오는데, 자궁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궁이 이렇게 자궁이 수축을 하면서 생리도 하고 어떤 자궁은 수축하는 역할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궁은 근육질로 이루어졌습니다. 위장과 같습니다. 위장도 근육으로 이루어졌는데 비장, 위장을 위장도 간장 담낭이 문제가 되어서 근육에 문제가 되면은 소화도 안 되면서 근육에 같이 문제되니까 자궁 근육에 문제가 와서 자궁 근육의 근종이라든지 자궁 속의 근육에 근종이 생긴다든지 자궁의 수축의 문제, 그러니까 어, 생리통이 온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근육 속의 문제, 통증이 심하게 생기는 거는 간장 담낭이 문제가 있어서 생긴다고 보시고요. 그것도 그런 증상들이 간장 담낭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다른 여러 가지 증상들이 또 이 사람은 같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어, 간단하게 말하면은 고관절에 문제가 있고 눈에 눈물이 나고 어깨도 아프고 편두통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위장 소화가 안 되고 위장이 그 운동을 잘 안 하니까 그 다음에 변비도 있을 수 있고 대장의 운동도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신장도 쪼인다든지 이런 모든 몸에 있는 근육의 문제도 같이 생기는 질환이 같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혹시 자궁에 근종이 문제가 있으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하의 문제, 예를 들어서 이제 심포삼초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여성 호르몬의 문제를, 호르몬은 상하라고 해서 심포삼초의 문제가 생기면 되는데, 그 심포삼초라고 해서 이거는 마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마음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호르몬의 문제가 생기면서 그 난주대가 분류를 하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여성 난소의 문제가 온다든지 여성 호르몬의 문제가 와서 조기 폐경이 된다든지 생리 불순이 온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수와 상하의 문제, 마음의 문제까지 있으면서 신장방광이 같이 약해질 때, 예, 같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거를 제가 또